메시지 잘 보세요. 꼭딱지요.
예, 유튜브를 하시다 보면 저작권 침해 신고가 들어오는데요. 예, 컨텐츠에 보시면은 이제 음악이 삽입된 경우도 있고 자신도 모르게 어, 음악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여기는 저 불광문고라는 데 가서 문고를 찍었는데 그 안에 이제 틀어놓은 음악이 어, 예, 뭐 크리스마스 음악이 나오기 때문에 예, 하여튼 뭐 소유권이 주장돼서 다 음원을 수익이 동영상이 저쪽이 가져간다 그럽니다. 수익을요. 하여튼 짜증나죠? 음악 하나 때문에. 예, 다시 찍을 수도 없는 문제고, 예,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음, 동영상 관리자에서 가셔가지고 그 부분에 음원을 날리셔도 됩니다. 예를 들어서 근데 이게 참 애매한 게 멘트가 들어가면은 참 그게 삭제가 되기 때문에 애매한데, 동영상 수정 가셔가지고 예, 오디오 부-, 오디오 부분에 보시면 이 음악을 삽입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되시면 이제 저작권은 알-, 수가, 저작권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고, 이 경우에는 뭐 저 따로 멘트가 들어간 게 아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. 예. 근데 하지만 이제 인정해야 되는 부분도 또 있지 않아 있죠. 예. 이제 멘트가 들어가는데 멘트를 날리고 음악을 집어넣게 되면, 어, 별 의미가 없는 동영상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그냥 저작권은 넘겨주시면 되고요. 이거는 또 하나가 문제가 들어온 게 뭐냐면, 어, 웃긴 놈들인데 옛날에 그 강의 가서 찍은 건데 씨제이에서 무슨 뭐 걸었더라고요. 걸었는데 걸은 부분을 보니까
이들이 처음으로 본, 이산이가 처음으로 보는데 신기하죠.
예, 뭐 전혀 상관없는 부분이거든요. 그냥 가족이 찍은 동영상이 좀 안에 속에 들어가 있는데 얘네들은 무조건 신고를 했는데, 이런 경우에 그냥 뭐 조회수가 얼마 안 된다고 그냥 넘어가실 수도 있는 문제인데, 가급적이면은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이의 제기를 하셔서 글을 살려놓죠. 동영상을, 어, 수익을 한, 수익을 저쪽에서 올릴 수 있게 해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예, 물론 뭐 조회수가 얼마 되지도 않아서 뭐 굳이 뭐 살린다고 뭐 수익이 되는 건 아니지만, 어떻게 보면 에드스 저, 저 유튜브 쪽에서 보면 자꾸 이의 제기를 걸 때마다 제가 자꾸 취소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제, 어, 콘텐츠에 대해서 의심을 가질 수 있는 문제니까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, 어, 단호하게, 어, 주장을 하시면 됩니다. 주장을 저 같은 경우도 그 이의 제기를 했더니 바로 제기가 됐더라고요. 예, 수익 창출 설정이 복원됐습니다. 예, 그 수익 창출 설정 그거 하실 때 보시면 잘못하면은 뭐 계정이 정지될 수 있다고 약간 좀 협박성 경고 멘트도 있는데, 그거 물론 뭐 그것도 조심하셔야죠. 분명히 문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문제가 없다고 하시는 건 문제가 있지만, 진짜 문제가 없는 경우에는 어, 이의제기를 하셔서 복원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 뭐 이런 것뿐만이 아니고요. blog 운영하시다 보면은 가끔 이제 뭐 글에다가 막 태클 걸고 그런 거 많은데 꼭 이의제기를 안 하시면은 뭐 삼십 일이면은 삭제가 되거든요. 그런 거 참고하셔서 적절하게 잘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너무 귀찮다고 포기하시고 그냥 방치하시면 본인한테 안 좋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.